이번에는 선생님이 재밌는 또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어떤 그림을 그려볼까? 어? 원숭이? 호랑이? 토끼? 알았어. 그러면 뚜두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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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뭘 그려볼까? 뭘 그리는 것 같아? 개구리? 오, 뭐같이 생겼어? 원숭이? 자, 이제 눈도 좀 그려주고. 짜잔. 선생님이 그림 원숭이를 좀 그렸어요. 어떻게 그림 원숭이처럼 보여요? 원, 왜, 왜, 왜? 어? 눈이 움직여? 야, 그림이 어떻게 눈이 움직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그래. 선생님이 오늘 그림 원숭이, 어? 눈이 움직인다고? 아, 움직이지 않, 그림은 움직이지 않아요. 선생님 얘기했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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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눈이 움직이는 그림 원숭이? 당연하지. 어? 어, 너는 말하는 그림 원숭이? 당연하지. 아, 그래? 그럼 여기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할 수 있겠어? 안녕, 엉덩이들아. 아, 아까 전에 우리 앵무새하고 얘기할 때 바른 말, 고운 말, 예쁜 말을 쓰라고 그랬는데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다시 예쁘게 인사해봐. 안녕, 코딱지들아. 안 되겠다. 이렇게 나쁜 말을 하는 그림 원숭이는 빨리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어디를 지울까? 입, 코, 머리? 자, 지워버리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안 되는데? 나랑 게임을 해서 이겨야지. 아, 게임에서 이기면? 내가 이기면 우리 친구를 지우고. 아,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지워? 지우개로 깨끗이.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기면 나를 지우는 거지. 어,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내가 이긴다, 이 엉덩이들아. 어, 이거 안 되겠다. 빨리 지워야 될 것 같아. 자, 첫 번째. 어, 목소리 크게 해봐. 첫 번째! 아무래도 우리 친구들이 질 것 같아. 목소리가 그림 원숭이가 더 큰데. 다시 한번. 첫 번째. 첫 번째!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큰 소리로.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려요. 우와, 진짜 목소리 크다. 너 이 정도 할 수 있겠어? <laughs> 예배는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요. 어? 목소리가 우리 친구가 컸어요? 어? 그림 원숭이가 컸어요? 야, 내가 더 컸잖아! 아니야, 우리 친구들이 더 컸어. 우리 친구들 만세! 아이, 야, 만세를 손을 올리면서 해야지. 만세!
아이, 내가 이겼는데. 자, 처음이니까 봐줬다. 야, 어디를 지울까? 눈, 코, 입, 입, 입. 아, 머리를 보자. 아, 이런 대머리 됐네. 이번에 꼭 이긴다, 이 엉덩이들 내가. 안 되겠다. 우리 친구들이 이번에도 이겨야 될 것 같아. 자, 큰 소리로 두 번째. 바른 말, 좋은 말, 예쁜 말 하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크지? 내가 더 크게 할 수 있지. 두 번째, 바른 말, 고운 말, 예쁜 말 하세요. 어? 이번에 누가 컸어요? 어? 선생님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선생님 누가 더 컸어요? 이거 봐, 아무 생각이 없잖아. <laughs> 왜 생각이 없어? 예배 준비하시느라고 바빠서 그랬던 거지. 자, 우리 선생님들 누가 더 컸어요? 우와, 우리 친구가 더 컸대. 우리 친구들 만세! 아, 이번에 내가 더 컸는데 이런 이런 이런. 어, 어디 지워? 어디? 이? 코? 어디 어디 어디? 이? 아, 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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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이런 안 보인다. 이런 엉덩이 코딱지들 내가 이번엔 꼭 이겨야지. 안 되겠다. 빨리 지워야겠다. 우리 친구들 입을 빨리 지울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안 되는데? 이번에는 찬양 게임. 야, 찬양을 어떻게 게임해? 찬양을 누가 더 크게 부르는지. 어, 그래? 우리 친구들 찬양 알죠? 아까 불렀던 찬양이 뭐지? 너희들 아까 처음에 불렀던 거 뭐야? 야, 아름다운 마음들이 알아 몰라? 너희들 아름다운 마음들이 알아요? <laughs> 천국 가는 어린이 알아? 천국 가는 어린이 몰라? 안녕하세요? 야, 아는 찬양이 뭐야? 니네들이 크게 부를 수 있는 찬양이 뭐야? 안녕하세요? 어, 반주 좀 부탁드릴게요. 아, 내가 더 잘할 수 있지. 아까 하셨던 안녕 안녕 이게 뭐야? 그지? 알아 몰라? 내가 더 크게 부를 수 있지. 알았어 알았어. 분명히 이번에 우리 친구들보다 그림 원수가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선생님 여기 어, 무슨 하나 친구 여기, 여기 좀 안아주세요. 예, 예, 예. 얘 좀 안아주세요. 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이 안아주실 거야. 뭐가 있어요? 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아, 내가 잘할 수 있는데. 자, 큰 소리로 아름다운 시작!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말하여 친구들이 날아가서 우리 서로 사랑해.
그만, 그만, 그만. 어? 우리 친구들이 컸어요? 아니야, 내가 더 컸는데. 어? 너 누가 더 컸어요? 내가 더 컸잖아. 아니야. 찬양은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했는데. 우리 친구들 만세! 아, 이제야 내가 더 컸는데 이 엉덩이들 코딱지들. 어, 빨리 치워? 빨리 치워. 아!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이런 엉덩이 코딱지들. 땡, 땡, 땡. 아유, 이봐, 이봐, 이봐. 나쁜 말하고, 어, 못된 말하는 이 그림 원숭이는 된다, 안 된다? 우리 친구들도 바른 말, 고운 말, 예쁜 말 잘할 수 있겠죠? 네! 이야, 최고, 최고, 최고. 그리고 또 오늘 Blessing Summit이라서 우리 친구들이 또 왔는데 다음 주에 또 친구들을 초청하면 재밌는 것도 많이 해주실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다섯 명 이상 오면 또 올 수 있어. 근데 다섯 명 이상 안 되면 부르지 마. <laughs> 부르지 마. <laughs> 자, 차렷! 자, 선생님하고 멋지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 인사. 빠이빠이.